이렇게
아니, 어차피 저희 언론은 항상 일 층까지는 항상 와 있던 상황이니까 이건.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네. 오, 그런데 변호인께서 계속 기다리라고만 하시고, 네, 그런 상황에서 브리핑까지 하시는 거는
근데 변호사 올 때까지는 기다려 주셔야지. 네, 지금 변호사들이 오고 있으니까요. 좀만 기다려 주세요. 예, 예.
저희 아까 영장 범죄 사실에 민감한 게 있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변호사 오시면 여기서 제시할게요.
변호사에게 말씀하십시오.
네.
어차피 지금 오고 계시니까 기다려 주세요.
아, 이거.
일로, 일로 와요. 일로 와.
아, 해!
아, 야, 야, 야.
아, 밀지 맙시다.
자, 제 키가 이상 못 올라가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어우 더워.
어이씨, 왜 이래?
어우 더워. 어우 못하겠다. 이거 안 타고 계시네.
찍으셨죠?
아, 못 찍었어요. 못 찍었어요. 못 찍었어요.
뒤는 못 올라가요.
계속 찍어야 돼. 못 찍었어. 못 찍은 사람 많아요.
나갈게요.
응, 못 찍은 사람 많아요. 아유, 몇
아우,
어우, 아유, 씨. 가세요.
아유, 그 앞에 잘 막아주세요.
아, 들어오면 저쪽인데 더워서 이거 찍기가 힘드네.
에이,
아유, 너무 덥잖아.
자, 나 빠질래, 나 빠질래.
와, 저 이제 나가시죠. 이제 됐어요. 예.
너무 더워. 어, 너무 더워서 못하겠어.
나가시죠. 나가실게요. 나가시죠. 다치십니다.
덥다, 덥다.
밀지 말라고.
자, 좀 물러나 주세요. 물러나 주세요.
어, 넘어지셨어요.
조금만 물러나 주세요.
넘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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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진다.
예, 위험하니까요. 조금만 물러나 주십시오.
여기서 개성을 질러.
뒤로 좀 갑시다.
그렇다고. 그럴 수도 있지.
아, 뒤로 좀 나와 이제. 아, 왜 들어와 갑자기.
아, 싸우지 말자, 우리끼리. 에이.
뒤로 나오자, 아까 같이.
음.
아까 같이 뒤로 나오자고.
아까처럼만 해주십시오.
싸워. 자, 우리 여기, 저기 앉아있으신 기자분들은 좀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위험한데.
뒤로 조금만 좀
음.
아니, 아까 같이 이쪽으로 나오자고.
공간이 너무 없어요, 저희들.
가까이 가세요. 가까이 사시라고. 언제쯤 오시나요?
저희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의도 들어오셨다고 하니까.
저희가 열 시에 들어와서 그때 처음에 말씀드렸더니 오 분 안에 오신다고 하셨어요. 사무총장이 국회에서 오 분 안에 오신다고 했는데 그때로부터 지금 사십오 분이 걸렸어요.
중요한 건 변호사가 오셔야 되니까.
변호사 금방 온다면서요.
변호사도 아까 십 분 내에 온다고 하셨어요.
제가 애초 당초 보고받기로는 삼십 분 이상 걸린다고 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계속 집행은 일단 영장을 제시하고 시작을 한 다음에 변호사는 변호사가 온 다음부터 참여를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변호사 곧 도착한다고 하니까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근데 지금
옷이 지금 한 시간
국장님, 저희가 열한 시 말씀하셔서 열한 시 넘는 것도 또 기다려봤는데 또 그것도 안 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변호사 일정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요. 좀만.
아까 총장님 열 시 반에 온다고 하셨던데 처음에.
근데 어차피 지금 변호사가 오셔야 총장님하고도 대화가 되고 그런 지금 과정 아닐까요?
변, 아, 변호사 오고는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죠.
아니, 언제쯤 옵니까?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여의도에 이제 들어왔다고 하니까, 예.
아까, 아까 열 시 십 분에 저한테 변호사 십 분이면 온다고 했습니다. 그 변호사, 그 변호사 어디서 다른 데서 또 지금 협, 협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그 얘기는 금시초문이고요. 변호사가 몇 분 계시니까 좀만 기다려
예,
예, 도착 안 했습니다.
주세요. 예, 예.
네.
우리가 이런 거 가지고 거짓말을 얘기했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니, 저희한테 십 분 안에 온다고 한 지가 벌써 한 시간이 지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앞에 자, 자, 그럼 조금만 기다리세요. 연락해가지고 곧 도착하실 거예요. 제가 지금 두 분이 지금 몇 시지?
어, 야, 너무 들어왔다.
열한 시 칠 분.
너무 들어왔다.
시간을, 시간을 좀 말씀을 해주시죠.
아니, 우리가 통보받아서 우리가 우리가 시간을
통보를 누가 받았, 통보를 누가 받았는지 알려주십시오. 통보 받은 사람 데려와가지고 시간을 알려주셔야 저희가 기다릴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통보받은 사람 데려오라니 그 사람 압수수색 대상인가? 그건 아니잖아요. 지금 자 할게요.
아니, 제가
우리가 지금 변호사한테 연락을 했고 변호사는 지금 외국에 있다 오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분이 오신다고 도착하는 시간을 알려줬는데 우리도 지금 언제 도착하는지를 이제 나도 당사자 통화를 안 한 사람이기 때문에 모르지만 곧 도착을 하시면 바로 만날 거예요.
네. 아, 네, 네, 네. 그럼 당사 변호사 통화해 보시죠.
지금 예
통화.
지금 곧 도착한다고 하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죠.
도착을 한다니까 조금만 기다려줘요.
지금 곧 도착한다고 해서 기다린 게 저희가 한 시간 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요. 뭐 하여튼 뭐 서로 간에 의사 연락에 문제가 이, 있었던 부분이 있겠지만 지금
야, 어깨 두 개. 어깨 두 개.
그래서 그 의사 연락을 누가 했는지 제가 궁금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입장에 의사 연락은 당에서 하다 보면 여러 사람이 움직이니까 지금 누굴 특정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건 한 내가 나도 내가 특정할 수가 없잖아 지금 나도 마찬가지로 연락 받고 왔으니까
아, 특정이 안 됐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실무자 뒤에 계시니까 실무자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실무자도 여기 당, 당 실무자가 아니고 지금 현재는 또, 또 연락을 받고 왔는데 저, 그러니까
그러면은 저희가 영, 영장을 집행한 지 한 시간이 지났는데 연락을 한 실무자, 당 실무자를 데려다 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건, 그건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저 파악을 해서 누가 연락을 했는지 체크하고 변호사가 곧 언제 도착하는지는 여러분한테 통보를 할게요.
네.
통보를 할 테니까 여러분 기다리세요.
아, 네.
네. 나는
예, 예.
네. 아까, 아, 저 오셨네요, 이제.
네네. 지금 빨리 가야 된다 그러거든요.
아니 지금 그때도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무한 대기하고 있는데요.
거기는 또 어려울 게 없잖아요. 여기처럼 그런 것도 아니고 이미 거기 실무부처인데 빨리 좀 보내주십시오.
오고 있대요.
아니, 오고 몇 시에 도착하냐?
아, 변호사님 오신 거예요? 아, 변호사님 오신 거예요? 영장 제시하시죠.
조금만 뒤로.
조금만, 조금만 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변호사님, 변호사님, 제가 사진 찍어, 사진.
어, 더 들어오지 마세요.
어, 네, 들어, 들어오지 마세요. 들어오지 마세요. 네, 뒤에, 뒤에 여기서 제시 받으시겠습니까? 올라가서 제시 받으시겠습니까?
야,
이거 뭐야? 변호사님? 네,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실 거예요? 저 다시 말씀드리는데 아까 제가 실무자, 아까 말씀, 말씀 전화, 전달하셨죠?
네, 네, 네.
이 안에 영장 범죄 사실에 민감한 게 많습니다. 아까 전달 정확히 하신 겁니까? 제가 아까 대표님까지 보고를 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안에 보면
예, 대표님 보고 드렸습니다.
후원금 받은 분들 명단이 다 있습니다. 어, 보시겠습니까, 여기서? 뭐 저희는 괜찮습니다.
나가요.
팀장님 제대로 보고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여기서 보시려고 하시지?
아니 뭐 넘겨가도 안 돼? 넘겨볼 수 있다고 방금.
아, 아, 보세요, 보세요. 아니, 이거 변호사님 보셔야지. 아니, 아니.
변호사 기자들도 계시니까.
아까 저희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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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래 보시고, 그러니까 아니, 저희는 그래서 처음부터 그래서 처음부터 이거는 저희가 올라가서 제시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예.
안에 민감한 내용이 많아서. 근데 어, 우리 박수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민간정보 못 보잖아요.
보세요, 보십시오, 보십시오. 아니, 보십시오, 보십시오. 근데
그런데 이거 옮겼잖아요.
아, 너무 보는 것 같아요. 일일이.
내용을 뭐 문제보다도 지금 내용은 들어가서 봐야 되겠지만 영장 자체가 어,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요 앞에 표지만 가지고 영장 자체가 하자가 있는지는 알 수가 없으니까.
네. 예, 지금 와서 영장 보고 있습니다. 가고 있대요. 네네.
그건 욕심이요.
네. 저 보고 있는 거 하나만 예? 지금 영장 보고 계세요, 지금. 네.
아,
영장 보고 계세요. 네. 네.
어, 예.
네, 내려와야죠.
열한 시 십일 분에 제시했습니다.
팀장님 잠깐 네, 들어가서 내용은
아니 아니 잠깐 변호사님 한 말씀 하고 가시죠.
변호사, 아, 변호사님 여기서 아니 근데 올라갈 때는 말씀해 주셔야지 그거를 또 올라가서 협의하고 내려오신다는 건가요
고지 고지 지금
아니 내용은 내용은 구체적으로 지금 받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펼쳐놓고 다 볼까요?
같이 올라가셔서
아, 그래서 저희는 저희는 언제
아니 물어보는
저희가 이제 집행을
저희는
물어보는 거예요.
해야죠. 같이 올라가셔서 <clears throat> 저희가 너무 오래 기다렸기 때문에.
언제 올라가는 겁니까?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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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호사님 올라가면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아 저기 잘 보세요.
예.
저는 여기 변호사입니다.
예.
이 출입 권한이 저한테 있어요? 검사님, 저한테 출입 권한이 어느 건물에 들어가라 말하는 변호사한테 있어요? 저 영장 관련돼서만 집행하는 게 참여인이죠.
아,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요.
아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 아니 법 아니 법 저는 못 들었잖아요.
네네. 변호인 오시면 저희가 올라가게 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영장 집행
예, 건물의 출입 여부는 변호인이 아니라는 건 검사님께서 알잖아요. 근데 저한테 물어보세요.
뭐 허락을 받으셨으니까 올라가신 거겠죠. 저희도 이제 영장을 가지고 왔으니까, 그러니까 집행을 해야 되니까 이제 변호인께서 오시면 집행하겠다고 하셔서.
건물 출입 건물 출입에 대한 허, 허가는 건물 출입 허가권자한테 말씀하시고 저는 영장 집행한다고 하니까 변호인에서 참여한 겁니다.
네네네.
제가 이 건물에 침입할 수 있는 권한이 법적으로 저한테 있어요?
검사님과 말씀해 보세요. 법적 권한이 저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하셨잖아요. 저희가 오면 같이 집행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못 들었다고요.
변호인께서 오셨으니까.
아니, 나는 그쪽
그러니까 저희는 여기에 변호인의 허락을 받는 것은
얘기 들으세요, 그러면.
아니, 그 증인분한테
아니고요. 변호인의 허락을 받는 게 아니고 올라가시겠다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근데 법률가시니까 통상 압수수색 영장 나오면 같이 가자고 하는 게 맞겠죠.
아니 잠깐만요.
자, 들어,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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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지금 말씀드리세요.
아니 팀장님 아까 팀장님 말씀하세요.
본인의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고 변호사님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고
잠깐, 아니,
아까 변호사 변호사 올라오면 같이 올라간다고 말씀하셨죠?
아니, 잠깐만 들어보세요. 예, 예,
변호사 오면 같이 올라간다가 아니라요.
아니, 아니, 아까 그렇게 말씀하신 건 맞죠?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렸죠.
어, 저희 영상 다 찍어놨는데 아까 그렇게 말씀하신 건 맞습니까?
아니, 검사 아니, 들어보세요.
오실, 오실 때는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렸죠.
검사님이 저한테 저한테 여기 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라를 권한 여부를 저한테 물어봤어요. 질문 여기 다 영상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같이 집행하러 간다는 취지 말씀이시잖아요.
아니, 들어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드리는 거잖아요.
제가 여기 제가 법적 권한이 출입 권한 저한테 없다.
오셨으니까.
나는 영장 집행하면서 참여인이다. 말씀드렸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아까 통화했던 분하고 통화를 해야죠. 그걸 나한테 왜 계속 여기
여기 계세요. 계세요. 지금
그분이 얘기하세요, 그러면.
아니, 그거 나를 나한테 얘기해.
협의해서 올라가시죠. 협의해서 올라가시죠.
얘기하시라고요.
이 권한 있으시니까
다 되셨잖아요.
보고 드리고 말씀드릴게요.
다 되셨잖아요.
아니, 아니 말씀을
약속하신 대로 되셨잖아요, 지금.
변호사님도 오셨고.
유랩에 빨리 언제
변호사님 가고 계세요.
저희 지금
도착하시는데요?
유랩도 빨리 좀 해주십시오.
모르죠.
그 유랩 유랩 참고로 협조 안 하시면 다 들고 갈 거예요.
외부에서 오고 계시는데.
다 뜯어갑니다.
다 들고 간다고 했어요.
네, 아, 뭐 그거 하고 오시죠. 저희는 여기만 집행 장소.
뭘 다 들고
저희는 집행 장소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어, 변호사님 이쪽은 이쪽은 상관 다른 변호사님 가시니까요.
그쪽 영장은 또 다른 영장이에요.
그쪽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보고하고 오시죠.
협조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아마.
아니, 수사관님.
네.
수사관님이 뭐 다 들고 갈 수 있는 권한자예요?
아니, 권사, 검사님 지휘하에 제가 말씀드린
예, 검- 검사님
지휘하에 가는 거예요.
거예요. 지휘하에 말씀드린 거예요.
영장을 받아서.
아니, 요즘에는 뭐 검사님 안 해도 뭐 수사관이 뭐 다.
빨리 하시죠. 변호사님, 죄송한데 빨리 보고하시고 주십시오.
검사 지휘 받아서 하는 얘기인데 그렇게.
네네.
아니, 아까 전에 또 얘기한 거 얘기해서 저한테 얘기하지 마시고. 제가 저, 아니, 제가 건물에 들어가는 출입권자가 아니잖아요. 아시잖아요.
영장 제시.
아, 나는 할 건 받았어요. 근데 뭐 나한테, 그럼 나한테 뭘 더, 나한테 뭘 더 물어보냐고.
어, 알겠습니다. 저희가 얼른 얼른 가시죠.
가시, 가십시오, 가십시오.
가십시오.
협조 안 하신다니까. 일단 변호사들 제시는 이제 열한 시 십이 분에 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조금만 뒤로 좀
조금만 봐요.
파란색 예. 사람 좀
여기 앉지 마시고 좀 뒤에 가시면 안 될까요? 이게 자꾸 넘어지니까 저희가 밀릴 때.
아니, 근데 앞으로 좀 적게 가시면 안 돼요? 어디 기자들 어디 뭐 영장 내역을 좀 쳐야 되는데.
아,
아니, 저희가 아까 서 있었는데 계속 앞으로 가신 거잖아요.
누가 막으면 좀 불러주시죠. 네.
나갈게요.
여기 앉아 있는 지하 일 층. 근데 지하 일 층 지하 일 층 시설이 뭐예요? 뭔데?
지하 일 층에 저희 강당.
세미나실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다 들어가자.
아, 아.
나오세요.
네.